안녕하십니까. 순창군의회 의장 신용균입니다. 2020년도에는 코로나19와 유례없는 태풍 피해로 인해 많은 어려움도 있었지만 군민 여러분들이 마음을 모아주셔서 지혜롭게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다사다난했던 2020년을 뒤로하고 희망찬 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신축년 새해에도 생명의 기운을 가득 머금은 붉은 태양처럼 누구보다도 뜨거운 열정으로 뜻하시는 모든 일 이루시고 여러분의 가정에 행운이 충만하고 축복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존경하는 순창군민 여러분, 제8대 순창군의회가 출범한 2년 6개월 동안 저희 의원 모두는 열린의회 알찬 의정이라는 의정 운영 방침 아래 그 어느 해보다도 군민 여러분의 복리 증진과 안전 그리고 지역 발전을 위해 노력하였으며 군민에게 더욱 다가가는 의회를 구현하고자 노력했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군민의 참뜻을 바르게 대변하기 위해 군민의 눈과 입이 되어 군정에 대한 견제와 감시 기능을 충실히 수행하고 실현 가능한 대안을 제시함으로써 알차고 내실 있는 군정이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군민 여러분께서 의회에 보내주신 많은 관심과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2021년도에는 제8대 순창군의회 임기 후반기로서 우리 군민이 잘 살고 행복한 순창을 만들자 했던 초심으로 돌아가 의정활동 중 미흡한 점은 반성 보완해서 군 발전이라는 공동 목표를 위해 군정과 의정이 함께 노력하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또한 군민의 고충을 이해하고 해결하는 데 총력을 기울여 군민의 살림살이가 나아지고 문화융성과 복지가 향상될 수 있도록 의원 모두가 끊임없는 정책개발과 연구활동으로 공부하는 의회상 정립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올해에도 군민의 대의기관으로서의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관심과 애정 어린 충고를 당부드리면서 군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넘쳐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